안녕하세요. 꽃과함께하는 오키네입니다. 아, 날이 너무 따뜻해서 어제 저희 집은 이렇게 베란다 그 위에다가 턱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. 보라싸리도 올 겨울에는 하우스 안에서 아주 <clears throat> 이렇게 월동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꽃몽오리를 져갖고 이렇게 많이 폈답니다. 세상에. 그래서 어제 날이 너무 따뜻해갖고 이 위에다 이렇게 올려놨더니 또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네요. 잎이 다 타서 죽을 것 같아서 안으로 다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. 보라쌀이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이렇게 꽃도 많이 폈답니다. 이렇게 세상에. 재작년에는 얘를 얼어 죽을까봐 안에다 들여놨더니 웃자라 가지고 상태가 영 안 좋아요. 그래서 밖에 내놨더니 이제 봄에 내놨더니 그냥 시들시들 죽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그냥 하우스 안에다가 넣어놔봤어요. 에휴, 죽으면 죽고 말면 말고 한번 월동 좀 시켜보자 하고 그랬더니 세상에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란 거 있죠? 어휴, 세상에. 그리고 이거 종이꽃, 요것도 쬐끄만 거 한 포기 사다가 지금 분갈이 해갖고 지금 이렇게 해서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분갈이 해갖고 넣어놨더니 얘도 뭐 이렇게 몸살도 안 하고 그냥 잘 있네요. <laughs> 아이고야, 이것 좀 보세요. 그리고 여기 랜디 제라늄 빨간색인데 아직 얘는 꽃이 안 물었어요. 꽃도 없고요. 그리고 이제 요거 노랑공이, 노랑공이도 작은 화분에 있었거든요. 그런데 얘가 너무 많이 커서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. 요거 대모루도 요거 3개 사다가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놨어요. <laughs> 아유, 요것도 대모루도 왜 이렇게 예뻐요. 이것 좀 보세요, 색깔. 그래서 지금 합식해서 심어놨는데 그래도 몸살 안 하네요. 이게 어제 얘네들 다 어제 이거 분갈이 한 거거든요. 그랬더니 괜찮네요. 이거는 그냥 저거. 그리고 금화도 괜찮고요.
얘는 또 베란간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애니시단가? 베란간에 <laughs> 꽃 이름이 <laughs> 생각이 안 나요. 아유, 얘도 이것 좀 보세요. 얘도 분갈이 한 지 한 3일째 됐거든요. 3일째 됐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얘도. 그리고 이제 우리 유매. 작년에 얘가 엄청 꽃을 많이 펴줬거든요. 세상에 이렇게 잘 자라가지고 좀 보세요. 키 큰 것 좀 보세요. 얘도 하우스 안에서 지금 월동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세상에. 여기 부러졌네, 여기 하나. 부러졌어. 아이고, 아까워라. 부러졌네요. 얘는 다육이과인데요. 아주 이 알이 이렇게 조그맣거든요. 이렇게 작은데 요게 분홍꽃이 피면 별꽃처럼 아주 다닥다닥 붙어갖고 꽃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. 근데 작년에 아주 이쁜 그냥 얼마나 잘 자랐는지 소복하게 자라가지고 어머 꽃을 좀 많이 펴줄래나 했더니 겨울에 얼어 죽을까봐 혹시라도 몰라서 안에 들여놨더니 세상에 상태가 안 좋아갖고 다 죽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밖에다가 내놓고 애주정지 얘를 이렇게 이제 좀 살려놨어요. 쬐끄만한 토분에다가 심어놨던 거는 걔는 그냥 죽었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더 많이 살려놔야 돼요. 얘 꽃이 굉장히 예뻐요. 우이엽도 안에서 나왔더니 세상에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풍성하던 게 이렇게 조그매졌어요. 이거는 도쿄 드래곤. 두 포트 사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해서 심어놨어요. 이렇게 좀 띄어갖고 군데군데 많이 번지라고 이렇게 해서 심어놨네요. 도쿄 드래곤. 꽃도 앙증맞고 너무 예쁘죠. 이것도 있고요. 그리고 개나리 자스민인데요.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. 어휴, 얘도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월동해갖고 꽃몽오리가 앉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핀 거랍니다. 세상에. 아, 꽃이 너무너무 풍성하게 많이 폈죠. 이것 좀 보세요.
작년 봄에 너무 많이 얘가 너무 많이 막 그냥 새끼 쳐갖고 너무 복잡해서 다 그냥 완전히 밑에까지 싹 잘라줬어요. 그래갖고 작년 봄에 그냥 몇 가닥만 기른다고 이렇게 해서 그 작년에 봄에 잘랐는데 이렇게 많이 자란 거예요 또. 그래서 이제 이게 몇 가닥 속에서도 이렇게 쭉 올라와 갖고 여기서 이렇게 꽃을 이렇게 많이 펴줬네요. 아, 진짜 풍성하죠. 냄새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꽃 향기가 개나리 자스민 향이 얼마나 좋은지. 아이고. 그리고 요거 블루 초연초, 겨울에 3개, 얘 3개, 핑크색 3개, 노란 거 3개 그렇게 해가지고 왔는데요. 두 개는 블루, 두 개는 죽고 얘만 하나 간신히 살았답니다. 그리고 분홍색하고 노란 거는 다 갔어요. 다 죽었어요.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요. 뭐가 좀 시원찮은지 얘 하나만 살고 다 보내고. 그리고 요거 좀 보세요. 요거. 얘도 월동해갖고 지금 요렇게 꽃이 이제 벌써 두 개가 폈네요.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겨울에. 지난 여름에 몸살을 되게 했거든요. 밖에서 얘가 다 죽어갔었어요. 너무 뜨거워가지고 밖에 내놨더니. 그래갖고 요 뼈대만 조금 남은 거 안에다가 이제 이렇게 들여놔갖고 살았는데 겨울에 베란다 여기 월동 시켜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꽃이 지금 폈답니다. 얘도 이렇게 풍성하게 자랐어요. 그리고 요 좀 보세요. 여기 이름이 다이시아. 다이시아도 여기 베란다 월동 시킨 거예요. 하우스에서. 그런데 지금 이제 이렇게 벌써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아유, <laughs> 요렇게 지금 꽃이 폈어요. 이거 좀 보세요. <laughs> 하늘하늘 바람이 너무 부르니까 벌써 이렇게 꽃을 올려줬어요. <laughs> 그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하우스 안에서 요 꼬몽오리 앉은 거 보세요. 이거. 아유, 여름 내 효자 노릇 하겠죠. 또 여름 내 꽃 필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로즈메리 꽃 핀 것 좀 보세요. 로즈마리 꽃도 어쩜 이렇게 예뻐요. 세상에. 이렇게 꽃이 많이 폈습니다. 로즈마리도. 참 신기하죠. 향도 좋지만 꽃도 너무 예쁜 거 있죠. 세상에 꽃이.
지금 꽃도 이렇게 폈고요. 여기 목마가렛, 겹 목마가렛인데요. 얘도 작은 거 포트 하나 사다가 이렇게 지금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살았어요. 싱싱하죠. 처음에는 조금 얘가 몸살을 하더라고요. 그러더니 이제 조금 살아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좀 보세요. 요것도 겨울에 월동해갖고 이렇게 하우스 안에서 월동해갖고 요것도 이렇게 지금 예쁘게 이렇게 피워주고 있답니다. 이거 좀 보세요. 예쁘죠, 꽃. 아, <laughs> 여우꼬리는 다 죽고 지금 이제 요것만 살아가지고, 근데 여기서 이제 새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. 새순이 밑에서 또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후쿠시아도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얘도 분갈이 해줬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아우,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이는구나. 이쪽 안쪽으로 놔야 되나? 이렇게 후쿠시아 좀 보세요. 꽃. 아, 너무 예쁘죠? 후쿠시아입니다. 그리고 우리 여기 초연초가 작년에 걔가 대품으로 잘 자랐거든요. 그래갖고 여름내 가을까지 늦가을까지 이렇게 꽃을 펴줬는데요. 이제 겨울에 안에다 들여놨잖아요. 밖에 놔두면 얼어 죽을까봐. 근데 잘 자랐어요. 방에서 안에서도 참 잘 자라고 옆에서 새순까지 올렸었거든요. 그랬는데 또 베란간에 걔가 시름시름 하더니 그냥 가는 거 있죠. 그래서 작은 거 요거 이제 지금 두 개 또 사서 지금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놨는데 그래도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얘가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모르죠. 아유, 이거 좀 보세요. 꽃, 초연초 꽃 너무 예쁘죠. 그리고 여기 신월, 요거 신월인데요. 이거 좀 보세요. <laughs> 아, 꽃 좀 보세요. 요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아이고야, 세상에 이렇게 귀엽고, 아, 분홍색인데도 참 예쁜 분홍색이네요. 참 <laughs> 예쁩니다.
그리고 요거는 우리 동네 꽃집에 그 집에서 <laughs> 요거 포토 2개 주더라고요. 그냥 갖다가 심으라고. 그래서 요거 2개는 또 아유 얻어왔답니다. 예쁘죠? 아, 오늘 영상은 우리 집에 꽃 있는 거는 요게 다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